야, 잠깐만. 그러면 둘 다 도친개친이라서 뭐 꺼낼 만한 게 없는데? 이천팔백삼십오억? <laughs> 그 돈이면 사는 게 나았을 수도 있긴 했겠다. 매물이 있었으면은. 백삼십육? 조금 아까워. 자, 그러면은 자, 백십육짜리. 백십육짜리를 꺼내봅시다. 강화 스택들을 좀 꺼내가지고 갖다가 쓰고, 어, 백십오 스택짜리도 하나 갖다 쓰고, 삼십육 스택짜리 잠깐 빼놓고 백사 스택짜리도 하나 쓰자. 응? 아니, 어제 진짜 자기 전에 저거 마노스 강화하고 잔 게 신의 한 수였네. 오늘 퇴근하고 왔는데 이게 뭐람 데브레카 반지가 매물이 막 넘치잖아. 그래갖고 바로 다 사버렸지. 어젯밤에 제가 휴방을 때리고 무슨 일이 있었냐면, 음, 이 정신 나간 놈이 또 휴방한다고 해놓고 혼자 미친 짓 하고 있었거든. <laughs> 어제 휴방한다고 해놓고 혼자 이짓거리 하고 있었어. 이짓거리를 방송에서 했어야 재밌었을 건데 혼자 이러면서 유마노스 하나 띄우고 어, 그거 이제 또 팔아가지고 어, 돈 생겼네 개꿀 이러면서 다음에 해갖고 어 짜자자자 해갖고 여기서 또 다 터트리고 또 짜자자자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마노스 반지 하나 띄우고 고짜리 다 띄우고 이제 이 고짜리를 끼고 있는 거거든 제가. 여기다가 이제 고짜리들 들고 있고 <laughs> 유마노스 하나 팔아가지고 그걸로 이제 대반을 다 사놨다. 그러면 이제 또 대반 강화 가야겠지? 일단 고짜리는 백 스택이면 갈만하지 않을까? 아, 얘 저거 안 넣어놨구나. 동전 안 넣어놨으면 넣어줘야지. 여기 하나 더 있으니까 이것도 가면 되고. 일단 고까지는 순순히 잘 떠주는 것 같은데 유가 문제네. 어허이 야하. 이러면 이제 사십 스택짜리 또 해가지고 사십 스택 또 하나 해가지고 어라? 이러면 얼마 안 남았는데? 큰일 났는데? 잠깐만, 이러면 광다리를 띄우고 있을 게 아니잖아. 고다리를 유다리로 가야 되는데 이러면? 백육십구? 백육십구 아까 하나 있지 않았나? 백육십 몇짜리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? 없나? 없네? 없으면은 만들면 되죠. 음. 지금 백오십짜리가 하나 있잖아? 그러면 만들면 되지. 백육십구? 백육십구에 못 미치긴 하지만 백육십사. 어, 그러면은 삼십이 점 칠.